안녕하세요, 다브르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태안군에 와서 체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주홍거미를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표범장지뱀.
어디?
표범장지뱀. 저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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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표범장지뱀이 있습니다. 내 눈을 직접 보다니 진짜.
쳐다본다.
쳐다본다. 대박 대박.
대박.
얘들이 사람을 별로 안 무서워하나 보다. 일반 장지뱀은 벌써 저기 도망갔을걸.
근데 진짜 무늬가 표범같이 생긴 멸종위기종인 것 같은데?
안녕.
황주렁이 깃털로 추측되는데 어쨌든 황주렁이 깃털 같네요.
제가 잡았. 제가 잡았어요.
맞아, 다인이가 발견했어. 자, 이번에는 수반에 잘 안 보일 텐데 표범 장지뱀 새끼가 있어요. 한 손가락 한 2마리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표범 장지뱀을 <laughs> 만났습니다.
너 사람 또 안 무서워하는 것 같은데 사람을.
안녕. 오늘 세 번째 표범 장지뱀.
어디 갔어?
주홍거미 보고 싶은데.
자, 여기 지금 개미 귀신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날카로운 큰 턱을 가지고 있다. 신기한 개미도 아니고.
쟤는 뭐야 근데?
아, 아까 그거 개미 귀신 아니면 제가 파서 놔둔 땅일 수도 있겠다. 뭐 개미 귀신의 천적인가 뭐 땅을 파서 뭘 찾으려는가 봐요.
신기하다. 모래 파는 거 되게 웃기다.
저 등대도 있고 작은 배도 있고 저 큰 배도 있고 섬 같은 것도 있고.
귀여워.
귀여워.
안녕.
우와.
응.
귀여워. 좀 봐봐.
어이구, 미안.
박하지도 잡았어. 박하지 요 박하지 큰 거 있다.
싸운다, 싸운다.
아빠, 엄마.
와, 색깔 이쁘다. 야, 통통이 안 되는데?
우와. 아까 잡으니까 통통이 되던데, 어떤 애는?
어.
얘 살짝 통통이 돼.
이상한 소리 나는데?
얘 소리야? 미야?
순놈.
순놈 같은데?
수컷이야.
야, 꽃게 아니야? 계속 깨물고 있다.
박가지 같은데?
보자, 저쪽으로 좀 보여, 너 얼굴.
<laughs> 약간 블루크랩 닮았다.
이쪽으로?
약간 블루크랩 닮았는데?
어, 나이나.
<laughs> 안녕.
됐다. 됐다, 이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저쪽으로 가.
가자. 안녕.
안녕.
친구, 저 가서 만나러 가.
통대로 가. 안녕.
가자.
내가 한 마리 보내줄래. 이게 물고기.
얘 보내주자. <laughs> 봐봐.
우와, 물렸어. 아니야, 건들렸어. 맛쪽이야,
와.
우와.
아, 그냥 이 청통. <laughs> 얘 다.
나왔네. 오, 파고들.
오!
우와.
근데 얘는 다 보이는데? <laughs> 숨은 거야, 만 거야?
너 보이거든? 너 보이거든?
여기 구멍 보인다, 구멍.
<laughs> 자, 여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
이거 뭔가 따갑다. 저기 껍데기 때문에 따갑다.
자. <laughs> 오빠 물에
잡았다.
우와.
헹궈줄게.
자, 가자. 됐다.
보자, 다인이 얼굴에. 얼굴 가까이 봐. 안 잡혀주지.
장소를 이동해서 갯바위도 왔는데요. 소라게를 잡고 있어요. 보시면 여기 새우도 있고 물고기도 있고 소라게 고등도 많습니다.
애기 보자.
이거 보시면 지금 새우가 있어요. 소라게 같은데, 소라게 아예 고둥이네, 고둥. 얘는 그냥 돌이. 저쪽에 가면 고등어가 엄청 많아요. 이 꽃대기 같은 거 다 고등어 소라게입니다. 신기하게 생긴 게 있는데 이게 말미잘이라고 하네요. 나도 소라게구나. 너 왜?
얘는 뭐지?
고등이. 여기 게를 잡았는데요. 한쪽 발이 잘렸네, 얘는.
얘는 배를 보니 수컷인 것 같네요. 자, 얘는 팔이 한쪽 잘렸기 때문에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다가 잘가. 근데 요게 쉽게 떼지면 소라게고 힘이 좀 센 애는 몸에 고둥입니다. 고둥이 붙어있는 힘이 좀 빨판에 힘이 좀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또 있다. 흰 고둥. 잡은 친구는 바로 방생. 우와. 어우, 진짜 세다 얘. 얘 껍데기 안에 숨었어.
하늘이 죽인다, 자기야.
여기도 아까 잡았던 개. 개는 숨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 구멍에 소라게. 너 소라게잖아.
소라게 물 밖에서도 잘 살아.
물 밖에서 바다에 안 사는 소라게들도 있잖아.
아, 그래도.
소라게다. 잘 가. 잘 가. 자, 이번 여행은 태안에 와서 해안사구 갯벌, 갯바위에서 다양한 생물들을 만나고 정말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유독 주홍거미는 못 만났지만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소라게도 안녕. 다음에는 다 잡아. 안 돼!
<laughs>